사회생활로 인한 <laughs> 콜라가 된.
어?
예전보다 많이 죽었습니다.
아, 아, 살짝만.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돼. 그럼 약간 사이버 인간.
아, 오...
어, 여기도 이거는 그 샵 다니는 지인한테 추천받은 글리터인데
얘를 좀 많이 파셨네? 음.
와, 이거 진짜 많이 썼다.
뚜껑 깨지도록 완전 모브한,
뚜껑 깨졌어. 와.
예쁘다.
모브한 컬러예요. 여쿨 뮤트, 여쿨, 겨쿨 다 사세요.
음.
안녕하세요.
네.
뭐라 말해야 되지?
겨쿨인데 여쿨라로 살짝 걸쳐서 지금 많이 힘이 빠진.
응. 응.
사회생활로 인한 <laughs> 콜라가 된.
어?
요즘 살다 보니 약간 라이트한 톤에 좀 많이 빠져가지고 색깔들이 많이 예전보다 많이 죽었습니다.
음. 음. 아, 그래도 충분합니다.
맞아요.
자, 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잘 쓰는 쿠션 중에 하나인데 뮤드 허그 쿠션 이십일 호 쓰고 있습니다.
음.
근데 얘는 좀 커버력이 엄청 좋은 타입은 아닌 것 같은데 음?
음.
촉촉하고 그냥 얇게 잘 발려가지고 수정용으로 많이 들고 다니는 친구예요.
음. 그러네. 딱 봐도 촉촉하다.
응. 근데 막 묻어나는 게 그렇게 또 많지도 않아. 촉촉한 거 치고?
괜찮다.
세미매트까지는 아니고?
응, 세미매트까지는 아닌데 바르면 그 왜 알지? 촉촉하면 그 광 나는 그
음.
음.
정도인데 픽싱이 잘 되는?
음.
근데 왜 쿠션 그 퍼프는 다른 거예요?
리본이 끊어졌어요.
아, 오케이.
<laughs> 다음은 요즘 잘 쓰는 하이라이터. 얘는 쿨톤용으로 나온 하이라이터. 웨이크메이크 아이스 핑크. 좀 입자가 되게 고와가지고 약간 쉬머하게 올라오고 이거 위에다가 좀 더 강조해주고 싶은 콧대나 여기 코끝에는
음. 음. <gasps> 겁나 하얘.
어, 이거 스틸라 오플런스인데 요 위에다가 한번 이제 좀 포인트로 이렇게 주면은 조금 더 밝아져서 흰기 도는 하이라이터거든요.
어.
음.
어, 어쨌든 약간 광이 나는?
음.
실제로는 좀 광이 이렇게 돋보이는 컬러.
안 돼, 안 돼.
음, 그래서 햇빛 받으면 얘가 진짜 미친 존재감.
야.
어, 예뻐.
이목구비가 네, 확 살죠. 그래서 근데 이게 흰기라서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돼.
오케이. 아, 살짝만.
그럼 약간 사이버 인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은빛 너무 강해지는?
Yes, yes. 그리고 요거는 사실 그 블러셔 위에, 여기 광대 위에 발라주면 좀 은은하게 돌아서 예뻐요.
어, 네. 음, 음.
좀 부담스러운 게 싫다 하면은 요거 발라주면 예뻐요. 요즘 제가 꽂혀있는 컬러들이 대충 좀 라이트한 톤들 많이 쓰고 있는데 어, 여기도 좀 까인 게 많잖아요. 요것도 진짜 활용도가 좋아요.
얘를 좀 많이 파셨네?
네, 이게 베이스로, 눈두덩이에 베이스로 바르면 요렇게 네,
음. 뽀용핑.
오, 진짜 뽀용뽀용해.
네. 그래서 이거 베이스로 하고 위에 좀 요런 색감 있는 거 좀 올려주면 은은하게 그라데이션 돼서 예쁘더라고요.
음, 음. 음.
요거는 우리 보라씨, 보라, <laughs> 보라씨가 만드신 어,
음. <laughs> 이거 진짜 많이 썼어.
음.
팔레트가 내가 그래도 좀 갖고 있는 게 많으니까 이것저것 쓴다고 그나마 좀 덜 까인 건데 진짜 활용도는 진짜 좋아. 맞아.
음.
특히 이게 블러셔 풀어줄 때도 이게 진짜 컬러가 되게 유용하고 발레 핑크를 원래 잘 쓰는데 얘랑 얘랑 어,
어, 느낌이 비슷한 것 같다고.
어, 비슷하다 그랬어.
색깔이 비슷해서 되게 좋다고 그때 한번 심지어 내가 그때 발색까지 해서 언니한테 보여줬었어, 사진으로.
음. 음. 살짝 보여주시죠.
요렇게 요렇게 블러셔 앞광대 부분 이런 데 좀 포인트로 좀 많이 발라주고 있고, 나는 근데 여기서 진짜 제일 활용도 좋은 컬러는 이 번.
오, 예뻐.
얘가 뭐지? 삼각존 채울 때도 나는 좀 되게 좋더라고.
맞아.
그냥 아이라이너 라인 풀어줄 때도 은근히 그래도 괜찮아. 텁텁하지 않고.
베이직하게 또 제가 또 뽑았잖아요.
예.
어, 예, 그게 네, 이거.
에, 에. 그래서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그 글리터 잠깐 보여주자면 요렇게.
음. 네.
근데 진짜 응.
맞아. 글리터가 과하지 않게.
어, 너무 굵지도 너무 쉬머하지도 않고.
참 누가 만들었는지 잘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느, 어느 집 딸내미께서 만드셨는지.
네.
최근에 산 건데 진짜 많이 꽂혀서 쓰고 있거든요.
음. 음.
블러셔가 흰기가 엄청 돌잖아요, 지금.
음.
그래서 이거를 베이스로 그냥 전체적으로 넓게 발라주고 거의 흰색이나 다름없어.
음.
근데 여기다가 저는 핑크색 블러셔, 아니 섀도우를 네, 위에 그냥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발라주면은 괜찮더라고요.
음. 섞어.
그래서 저는 이거를 블러셔로 많이 써주고 있어요.
음.
그리고 웨이크메이크가 글리터를 진짜 잘 만들어요.
딱 봐도 예쁘겠다.
음.
이렇게.
<gasps> 어머, 이거 진짜
오.
진짜 개 이것 때문에 산 거나 다름이 없어.
예뻐. 블루밍 가든?
응.
나 적어놔야지.
뭔가 핑크 글리터가 예쁜 게 흔하지 않거든요.
음.
얘가 진짜 쿨 톤들 그냥 저격.
음, 예쁘다.
응.
여쿨이면 저거 진짜 무조건 진짜
응.
살짝 미지근해 보이는데 약간 핑크기도 돌고
예쁘네.
응.
좀 특이하다. 자색 고구마 느낌도 좀 나는 거.
어.
그래?
핑크랑 보라 사이에 입자도
맞아, 맞아.
이쁘다.
굵은 거 작은 거 막 되게 많아서 빛 받을 때 너무 예뻐, 얘가.
음, 이쁘다.
음.
요거도 릴발의 맴도는 찰나의 아련함.
이거 최근에 나온 건가?
어, 이거 새 신상 컬러긴 해. 근데 이것도 글리터가 너무 예뻐가지고 샀는데 네, 제가 반짝이.
글리터 매니아네.
글매?
근데 얘는 살짝 웜하긴 해요.
음, 그러네.
난 이게 더 예쁜데?
어, 살짝 웜해요. 근데 어차피 이거를 전체로 바르지, 바르는 게 아니라 포인트로 바르는 거기 때문에 사실 뭐 웜하든 쿨하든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서.
음, 옆에다가 비교를 하면 좀, 아, 확실히
보세요.
<gasps>
쿨하네.
엄청 쿨하죠.
우와, 진짜 예뻐.
근데 이게 막 거지? <laughs> 얘에 비해서 웜한 거지 사실 그냥 거의 웜톤 쿨톤 할 것 없이 무난하게 쓸 수 있어, 이건.
와, 진짜 예쁘다. 어. 나는 웜 톤이어서 그런지 모르는데 난 이런 게 더 좋아.
응, 응. 그리고 이 같이 있는 컬러가 요게 그냥 되게 베이스로 바르기 좋아요.
음.
요 두 개 활용하면 좋긴 한데 저는 이거를 애교살 밑에 라인 살짝 연하게 그리고 싶을 때 이걸 하는데 이게 이거를 사니까 얘를 같이 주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요게 애교살에 여기 딱 그 라인이 딱 맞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같이 조합해서 바르면 굉장히 편하고 예쁘게 애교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예쁘네.
이거 진짜 미쳤다.
어, 진짜 예쁘지?
이것만 떼가도 돼, 혹시?
안 됩니다. 출근길에 화장할 때는 사실 요거만한 게 진짜 없어. 요거에 롬앤 말린 스트로베리인데 구, 그냥 색이 알차서 그냥 요렇게만 냅다 발라도 웬만한 거 다 갖춰질 거 다 갖춰지는?
응. 야, 근데 이건 진짜 라이트하다.
근데 얘도 여, 그 여쿨라 타겟이긴 해. 아예 나올 때부터. 이것도 글리터가 짱 예뻐.
음.
투명하게 올라.
어, 이거는 진짜 약간 다이아몬드 펄 같은 느낌이야.
응. 응.
음.
그리고 제가 요즘 진짜 잘 쓰는 글리터예요. 이거는 그 샵 다니는 지인한테 추천받은 글리터인데
음.
음.
포을의 러브 판타지. 그 팁이 브러쉬가 아니라 실리콘 브러쉬예요.
아.
이거는 좀 화려해서 펄이.
오. 근데 진짜 화려하다.
응. 어. 그래서 이거는 여기 애교살 완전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콕콕 바르면은
음.
아, 그래.
예쁩니다.
완전 트윙클 트윙클한 느낌이야.
Yes. 근데 이거 얼마 안 해.
음, 예쁘다.
싸.
가성비야?
응, 가성비.
거의 글리터 순인데요?
Yes. 요건,
까마귀인데 까마귀?
음.
요거는 근데 전에 영상에서 잠깐 나오긴 했었는데 요렇게.
음. 오, 이거는 좀 흰, 흰빛이 강하다.
예.
어, 근데 약간 핑크기가 싹 올라오네.
응.
샴페인 핑크 느낌.
얘도 맞아. 샴페인 핑크 느낌.
음.
하루 오늘 화장품 많이 먹네.
응.
아, 화장품 좋아해.
아니, 우리 얼굴 핥아서, 우리 얼굴 핥아서 그래.
좋아한 거 맞아? <laughs>
아, 립이 나는 너무 기대된다.
아, 근데 옛날에 비해서는 많이 죽었어.
그 강렬함 기억하시나요?
어, 어디가.
처음에!
야, 우리 이거 먹고 요거트 아이스크림 먹는 거 어때?
찍었어?
하지 마세요!
네, 치크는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네. 응. 음.
먼저 얘부터 소개를 해주자면 얘는 셀렉피트에서 나온
음.
저희
라벤더. 여쿨, 겨쿨 상관없이.
와!
근데 이게 이렇게 진해 보이잖아. 근데 이렇게 풀어주면은 정말 예쁩니다.
대박. 어, 예쁘다.
어, 여기에다가 아까 그 나 했던 하이라이터 있잖아.
음.
이거 조합이 진짜 예뻐. 여기 위에다가 하이라이터 이렇게 발라주면 조합이 진 이게 빛 받으면 진짜 차르르 거려가지고
음, 아니, 지금 근데 여기서 보이는 것만으로도 엄청 뽀샤시해.
어, 단종이 안 됐다면 꼭 쟁여두게.
아, 또 익숙한 템이 하나 또 보이네요.
아, 아 그리고 에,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쪽 라인은 잘 안 쓰긴 해요.
네. 헉, 정말?
뭔가 요렇게가 나는 그냥 잘, 잘 쓰고 있습니다.
역시. 역시 겨쿨 본좌는 근본은 바뀌지 않는다.
네. <laughs> 이걸 먼저 저는 발라주고.
이게 진짜 멍들어 보이지가 않지 않냐?
맞아. 근데 너무 좋아. 사실 얘랑 결이 비슷한 결이긴 한데
음, 님 하품하세요 지금?
습관성.
<laughs> 젤리 타입이라서 또 딱 픽싱도 잘 되고
음.
아, 음.
경계를 또 풀어주니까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음, 완전 뽀사시하게 이렇게 바르기가 좋아가지고.
응. 예. 그래서 뭔가 얘랑 비슷한데 또 다른 느낌이야.
그래.
얘가 좀 더 채도가 올라와서 포인트로 이렇게 발라주기엔 너무 예뻐.
음. 음.
요건 진짜 잘 쓰고 있는 애들로 갖고 왔는데 야, 이거는 그 워낙 유명한 클리오 So Simple 브라운 컬러예요.
와, 완전 찐이다, 찐. 음.
근데 저는 원래 다크 브라운을 잘 쓰거든요.
음.
무난하게 쓰기 좋아서. 그리고 응.
부드럽게 잘 발리죠?
그리고 저는 거의 눈꼬리를 손으로 이렇게 많이 표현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잘, 네, 라인이 잘 뻗쳐져서 스테디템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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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진짜 많이 썼다, 이거.
음. 근데 얘를 쉐딩으로 쓰는 것도 있는데 제가 이게 같이 소개를 해주려고 하거든요.
음.
요게 릴발에 뭘 살 때 같이 왔어요, 이게.
음.
전에 영상에서 브라운을 아마 잘 쓴다고, 그걸 잘 쓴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요게 애쉬 블랙이 나와가지고 요렇게 묽은 타입이에요.
블랙 안 같아, 근데.
어, 근데 애쉬라서 그냥 브라운 쓰는 사람도 그냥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음.
근데 저는 이거를 입꼬리에 살짝 라인을 빼가지고 스머징을 해주니까 그것도 또 자연스럽더라고요.
오.
음, 이거를 살짝 입꼬리로 약간 음영 주고 이걸로 풀어주기?
네. 네, 그래서 입 끝에 이렇게 그냥 선으로 뺀 다음에 짧고 얇은 브러쉬
오.
음.
있잖아요.
음.
그걸로 그냥 이렇게 풀어주면은 지금 손이라서 그런데 이게 살살살 풀리거든요.
음.
음.
굳어지기 전에 이렇게 풀면은.
음.
그럼 그러면은 여기가 진짜 확 올라가 보여요.
신기하다.
자연스럽게.
음. 근데 이거 이렇게 활용할 거면은 그것도 괜찮다.
찌꺼. 어.
에뛰드에 쌩얼 라이너 있거든?
아니 선생님.
야, 이상해요, 니마.
<laughs> 왜, 왜 메기 수염을 그려요?
어, 나 맥이 됐어.
<laughs> 이렇게 문, 붓으로 문질러.
아, 오, 아, 이렇네.
응.
어.
오, 어떻게 하다 하게 됐어, 이거는 맨 처음에?
그냥 그 심심해서 애쉬길래 그냥 심심해서 집에서 해보다가 어.
한번 해볼까? 이러면서. 어, 그러게.
우와.
진짜 자연스럽다.
근데 확 다르지?
응, 나 봐봐.
아.
혹시 받아보고 좀 진하다 싶으면 이 밑에 브라운 컬러가 두 개가 더 있어서 그걸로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다운시켜서.
Yes. 모두가 다 아는 유명템이죠. 네.
음.
마스카라를 제가 통통한 브러쉬를 되게 좋아한다고 말했는데 거미다리처럼 이렇게 진하게 올리는 걸 좋아했는데 요즘은 또 취향이 살짝 바뀌어서 깔끔한데 조금 두껍게 올라간 애들을 좋아해서 다시 클리오로 돌아왔습니다.
음. 이거 롱컬링 뭐 너무 유명템이죠.
네. 할 말이 없어. 너무
어.
빨강 뚜껑.
유명해서. 어.
오케이, 빨간 뚜껑.
Yes.
와.
대망의 립입니다.
네. 따라라라라.
랄랄랄랄랄랄라.
베이스 립부터 먼저 소개를 해주자면 페리페라 물복 피치.
음, 음.
조금 과장 더해서 제 원래 입술색이랑 조금 비슷해요. 그래서 베이스로 바르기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 쌩얼에 바르기도 좋고, 그리고 베이스로 잘 쓰는 애들이 페리페라 당모 쿨핑.
음. 음. 다음.
어, 저거
이건 쿨톤 그냥 어.
말모템이죠?
근데 얘도 요렇게 조합도 많이 쓰긴 해요.
음.
아, 안쪽에다가 베이스로 쓰고.
아, 얘를 예.
음.
얘는 사실 단독으로 바르면은 되게 뭔가 특징 없는 그냥 예, 그냥 입술이구나 이건데 이제 이런 걸로 안에 발라주고 하면은 예쁩니다.
어, 약간 밍밍해 보여요? 음.
요거는 웨이크메이크 핑크미.
음.
근데 요것도 베이스로 잘 써요.
음.
요건 살짝, 네, 살짝 웜하죠?
어, 이건 살짝 웜해 보인다.
이게 좀 약간 watery 느낌이 나서 저한테는 살짝 건조해요, 입술에.
음. 음.
그래서 위에 좀 촉촉한 애들을 발라주는 걸로.
근데 이게 화면에서는 좀 더 이게 옆에 있으니까 주황빛이 많이 돌아
어.
음.
보이는데 요거 하나만 단독으로 하면은 막 엄청
약간 로즈빛이야.
어.
맞아, 맞아.
어, 단독으로.
음.
근데 저런 게 베이스로 쓰면은, 어, 예뻐.
진짜 예뻐.
그니까.
어. 요것도 같은 라인인데 플럼풀.
와, 이거 왠지 좀 이야.
<laughs> 어,
오,
어, 이거 근데
예쁘죠?
이쁘다.
약간 체리, 체리 플럼 느낌이다, 완전.
예. 네. 제가 딱 좋아하는 컬러예요.
어.
요거를 베이스로 바르고 얘랑 덧발라도 예쁘고
어, 이쁘겠다.
음.
그냥 베이스랑 다 잘 어울려.
음.
너무 예뻐. 요즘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음.
그래서.
오, 예쁘다, 예쁘다.
응. 요거는 키보 도톰 립 플러스?
응. 나도.
이게
자기야, 타임. 근데 금쪽이 보내야 될 것 같아, 하루. 진짜로.
진짜 구라 없이 내 가방에 지금.
요거는 plumper가 같이 돼 있는 틴트거든요.
어.
처음 발랐을 때는 좀 이게 화끈거리는 게 너무 익숙지 않아서 응.
그래도 엄청 쨍하다.
근데 살짝 쫀득한 틴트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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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런 걸로 한번 그냥 얇게 발라주면 plumping 효과도 있고 좀 촉촉하게 뭔가 보완돼서 얼마나 잘 썼냐면 이거 뚜껑 깨지도록.
응. 어, 깨졌어. 와, 근데 이거는 겉에만 봐도.
네. 좀 롬앤 비비 캔디.
와, 비비 캔디.
응. 와, 이거 진짜 바비 인형에 바를 것 같은.
음. 얘 되게 매트한 틴트예요. 그래서 매트에서 생각보다 진하진 않아.
근데 생각보다 그러게. 안에 포인트로 바르면 예쁘겠다.
응.
확실히 블러 블러 처리된 듯한 느낌.
어, 진짜. 응. 그래서 뭔가 여기런데 입가에 블러링 해줘도 너무 예쁘고 요거는
음. 음.
삐야.
삐아, 피오니. 요거는 별로 기대는 안 했는데 발라보니까 너무 예뻐서
음.
음,
완전 모브한,
와,
이쁘다.
모브한 컬러예요. 응.
그러네.
내 스타일.
이게 약간 여쿨 뮤트한테도 잘 어울리겠다.
음,
네. 그리고 은근 이게 탁한 컬러도 아니어서 되게
음.
음.
안색도 되게 예쁘게 밝게 해주고 컬러 조합도 다 잘 맞아요.
음, 정말 예쁘다.
요 옆에 얘랑도 진짜 잘 맞고 레이어링 해줘도 예쁘고.
음,
사야겠네.
어, 사세요.
예쁘다, 진짜.
여쿨 뮤트, 여쿨, 겨쿨 다 사세요. 얘는 모스라는 브랜드의 플래시 멀버리.
모스.
요거는 살짝 좀 딥한 컬러예요.
오.
오.
<laughs> 약간 와인빛 느낌인데 저는 어 맞아.
와. 오. 예쁘다. 뱅쇼 같아, 뱅쇼.
완전 쨍한 레드는 좀 안 받는 타입이거든요. 레드 립이.
음,
약간 플럼기나 이런 게 좀 섞여야 좀 받는 편이어서 좀 딥하게 연출을 하고 싶거나 그냥 섹시?
응.
아니면 겨울에 특히 좀 많이 찾게 되는 컬러예요.
음,
그래서 어, 여기 보면 블러링 해주면 짱 예뻐.
와. 예쁘다, 근데. 응, 예뻐.
요거는 처음부터 겨쿨 타겟으로 나온 입큰의 기프트 윈터.
음, 뭔지.
그 먼지나방 수행님이랑 같이 하신.
음.
근데 요게 좋은 게 팁이 아까 제 그 잘 쓰는 립스틱도 의자 모양 된 거 아시죠?
음. 이게 거의 왕좌인데요, 왕좌?
<laughs> 의자예요, 의자.
아, 근데 티비 의자 모양이야?
요게 팁이 의자 모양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온 애라서 입술에 이게 바르기가 너무 편해.
음. 와.
오, 이쁘다.
와, 이거 되게, 이거 진짜 와인 컬러다, 이거.
음. 음. 얘랑 또 다른 느낌이죠.
어, 어, 느낌이 좀 달라.
얘는 좀 쨍한 와인이라고 하면 그냥 숙성 와인이라면 얘는 진짜 뱅쇼 끓인 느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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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오늘 아주 알짜배기들 많이 가져왔는데요.
근데요. 제가 지난 영상들에 비해서 조금 취향이 살짝 바뀌었지만 겨쿨들이 쓰기에 되게 무난한 컬러들로 가져온 거거든요. 그래서 겨쿨분들 많이 이용해서 찾아주세요.
음. 네. 네, 안녕.
겨쿨들이요.
일어나라!
일어나라, 후!